예수님의 십자가에 보혈 나를
자, 우리 오늘 함께 구월 이십육일 수요일 추석 가정예배를 우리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어요. 우리 묵도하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사랑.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하여 우리가 함께 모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신앙 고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앙 고백을 잘 모르시는 분은 성경책 앞에 보시면 있어요. 앞에 보시면 있으니까 모르시는 분 앞에 보셔도 됩니다. 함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백팔십이 장 찬양하시고 우리 최한석 아버님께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백팔십이 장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되는 성령이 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연휴 동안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연휴 기간 동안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가족들을 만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휴식을 만끽하며 지내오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이 저희들에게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예배의 승리자가 되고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바치고 내일서부터 또 저 세상 속에 나갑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신 말씀으로 든든히 이기며 나갈 수 있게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만을 사랑하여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모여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가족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한량없는 복을 내려 주시옵시고 이 우리 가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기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가 읽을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들이 읽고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입니다. 가룟신, 가룟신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시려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자, 어느덧 이천십팔 년도도 달력이 세 장이 남았어요. 자, 우리 서로 축복하면서 함께 인사해 봅시다. 남은 한 해도 주님의 은혜와 평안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남은 한 해도 주님의 은혜와 평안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오늘의 본문의 배경은 더 이상 제자들과 함께 계시지 않으실 예수님으로 인해서 두려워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렇게 시작해요. 제자들이 이렇게 걱정하면서 두려워하는 모습은요, 우리를 돌아보게 해요. 앞으로 제자들에게 닥칠 일과 예수님께서 육체적으로 더 이상 이 땅에 계시지 않는 우리 상황하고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이에요. 감사하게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마음을 다 아시고 해결해 주세요. 우리 함께 살펴보겠어요. 자, 예수님은 그분을 사랑하셔서 말씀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하세요. 말씀을 지키는 자들과 예수님은 함께 하신단 말이에요. 또 아들의 이름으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가르치신 것을 우리에게도 똑같이 가르쳐주세요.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 시작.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가르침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을 가르치셨어요. 성령님께서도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나게 하시고 생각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셨어요. 이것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신다는 증거를 세상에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히브리서 오 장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고난은요, 순종하고 함께 가는 거예요. 마치 동전이 양면이 존재하는 것과 같이 고난과 순종은요, 쌍을 이루고 함께 가요. 예수님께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실 때 십자가 고난을 받으셨어요. 이 순종은 할 수만 있으면 피하고 싶은 고난의 잔이었어요. 하지만 그 순종 후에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고 상상할 수 없는 평안과 영광 중에 지금 계신 거예요. 자, 질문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우리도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음? 우리도 성령님의 순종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자, 어떻게 되는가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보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때로는 불편하기도 하고 고난이 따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 전달되는 거예요. 더불어서 순종 후에는요, 큰 평안을 우리가 느끼게 돼요. 이 평안은요, 세상에 주는 평안하고 근본적으로 다른 평안이에요. 우리 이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말씀. 자, 평안을 이렇게 시작한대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이 평안은요, 이 세상의 왕들도 빼앗을 수 없는 평안이에요. 우리 주님은요, 언제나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시고 평안을 누리셨어요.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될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가정이 하나님께 순종해야 될 것이 뭐가 있을까요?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은 뭐가 있을까요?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셔서 제자들과 더 이상 함께하지 않으셨어요. 지금도 우리, 우리와 똑같은 상황에 놓여 있는 거죠. 하지만 보혜사 성령님으로 지금도 우리와 영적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우리는 진정한 하늘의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멘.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 모든 식구들이 남은 한 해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늘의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기도할 때 어, 지금까지 우리 삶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 가정을 이끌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으면 좋겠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서로 사랑하는 가정이 되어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 어, 인도해 달라고 우리 다 같이 우리 옆 사람 손을 잡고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를 한 가족 삼아주시고 이렇게 하나님께 우리가 모여서 예배할 수 있게 인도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불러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자리 있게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하나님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성령님을 따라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 가정을 우리 가정 속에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나님 아버지 박수를 하나님을
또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 이 세상에 주시지 않는 하늘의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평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가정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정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이 모든 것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백팔 장 찬양하겠어요. 사백팔 장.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참 되신 주의 사랑을 영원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나의 맘속에 늘 평안해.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기도하고 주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우리 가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 가족을 한 해 동안 지켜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 가족이, 가족이 이끌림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함 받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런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가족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것 변함없이 우리 가정을 이끌어 주시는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나를 위한 것, 예수님의 생명을 걸고 주신 사랑 나를